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건설 기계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의 건설 경기 부양책, 경기 부양책이죠. 미국의 인프라 투자 계획 발표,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먼저 중국의 케이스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 중국의 공격적인 경기 부양책에 힘입어 건설기계 쌍두마차인 두산인프라코어와 현대건설기계의 올해 실적이 대폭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두산인프라코어가 지난달 중국에서 최대 판매 기록을 세웠고요. 현대건설기계도 판매량이 두 배가량 급증하는 등 양사는 신제품 효과 및 지역별 맞춤 마케팅 전략 등에 힘입어서 최대 매출을 거둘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중국뿐만 아니라 최근 미국 바이든 행정부 이천오백조 원 규모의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수요 확대 분위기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각국 단계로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 만큼 유럽 신흥국 등에서도 효과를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미국 경기 부양책, 즉 미국의 인프라 투자 계획과 중국의 경기 부양책에 의해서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받는 종목들이 어, 두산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 대창단조, 진성티이씨 뭐 이런 건설기계 쪽의 테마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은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이제 분할, 아, 분할해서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쉽게 말씀드려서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투자사업부와 어, 투자 부분과 사업 부분을 구분을 해서 사업 부분을 현대중공업 지주에 매각하게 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어, 현대건설기계와는 당장은 합병은 안 되겠지만은 결론적으로 해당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그런 국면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추후에 이제 현 두산인프라코어의 성장성에 대해서 좀 주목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산인프라코어가 최근에 수급적인 현상을 보면은 한 차례 이제 급등을 했을 상황에서는 외국인들의 수급과 기관 수급 유입에 의해서 어, 상당히 큰 폭의 주가가 올랐었는데요. 최근에 가격 조정이 나왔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국면으로 해석이 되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더 지난 한 달간은 기관들의 수급 유입이 눈에 띈다고 말씀드리고 지난 일주일간은 외국인 수급이 눈에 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꾸준히 증가하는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수익성도 상당히 앞으로 좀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률 또한 이천이십 년 유월 달이면은 작년 이 분기죠. 이 분기 때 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어, 두산인프라코어의 어, 향후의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관심이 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차례 주가가 오른 이후에 어, 옆으로 횡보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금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에너지가 돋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방보다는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더 커 보이지 않겠나 question mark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주목되는 어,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 좀 봐야 되는 종목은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자, 현대건설기계 대표성이죠. 왜냐하면은 두산인프라코어의 사업부를 인수를 해서 현대중공업 지주 입장에서는 현대건설기계와 서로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바라는 거기 때문에 현대건설기계, 인프라 관련된 현대건설기계도 주목이 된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좀 어, 현대건설기계도 분기별로 실적에 뭐 들쑥날쑥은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어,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가의 흐름보다는 외국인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 한 달간 이 퍼센트 넘게 시총 대비해서 순매수 기조가 유입됐고 일주일간은 일 점 팔오 퍼센트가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눈이 좀 띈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긍정적으로 보여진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현대건설기계에 대해서 어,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밖에도 뭐 대창단조라든가, 네, 이런 종목들, 진성 티씨 이런 종목들, 그리고 디와이파워라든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더불어서 좀 관심을 갖고 대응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미국에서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어, 이조 오천조 원 규모의 인프라 투자 계획 발표와 더불어서 중국의 공격적인 경기 부양책 이런 부분에 의해서 특히나 더 현대건설기계와 두산인프라코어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산인프라코어는 분할 합병 계획 공시는 불확실성 완화로 받아들인다는 내용을 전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